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최종인입니다. 어제입니다. 어제 큐넷 홈페이지에 전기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실기시험 변경 관련 내용이 이제 올라와서 이런 공지사항이 올라오면 학생들이 많이 혼란스러워 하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잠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어제 올라온 내용 그대로, 본문 그대로 이렇게 제가 캡처한 건데, 전기공사기사, 공사산업기사 실기시험 변경 안내고요. 변경 내용이 뭐냐면, 기존에 문제당 20에서 30점으로 배점으로 출제되던 문항이 아래와 같이 변경되었다. 뭐냐? 전기공사나 전기공사산업기사 공통으로 변경 전에 도면 작성, 물량 산출, 견적 산출 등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평가되던 필답형 문제가 지금 보면 종합적으로 평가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당 20에서 30점이에요. 뭐냐면 지금 다른 것보다 견적이 견적 부분이고, 이게 종합적으로 평가되는 사항을 세부적으로 개별 형태의 문항으로 평가되고 문제당 5점에서 10점입니다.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공사기사, 공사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견적이 굉장히 많이 부담이 되었었고, 견적 문제가 2016년 4회차부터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2019년까지는 문제당 30점 배점되었고, 2020년 문제들은 20점으로 배점되었었는데, 그 부분이 지금 5점에서 10점, 우리가 2016년 4회 이전에 한 견적 문제가 한 문제당 5점에서 10점 정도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옛날로 돌아간 것 같다는 그 뉘앙스고요. 그리고 변경 시기가 2021년 1회 시험은 4월 달에 있을 예정입니다. 그 시험은 현행대로 견적 문제가 20이나 30점으로 배점될 예정이고, 2회 실기 시험부터 이렇게 변경이 될 예정이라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시험 시간 및 제출 기준은, 출제 기준은 현행과 동일하다. 출제 기준은 현행과 동일하고, 기사가 2시간 30분, 산업기사는 2시간입니다. 필기는 둘 다 2시간 30분이지만 실기는 기사는 2시간 30분, 산업기사는 2시간입니다. 이거 염두에 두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변경됨에 따라서 제가 예상을 해봤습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변경되었냐 생각해봤는데, 첫 번째, 예전 시험 방식으로 변경이다. 그러니까 2016년 4회 이전에 2016년 2회 시험까지는 견적이 5에서 10점이었습니다. 근데 그 후로 견적 문제가 굉장히 부담이, 비중이 커지고요. 학생분들 입장에서 시험 치는데 부담이 컸습니다. 견적 문제에서 만약에 완전히 다 틀리면은 30점이 날아가기 때문에 부담이 컸는데, 근데 이게 제 생각인데 출제하시는 분들도 부담이 굉장히 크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20년 문제 보면 2020년에 총 5번 이 시험 쳐졌는데 1, 2, 3, 4, 5회 했는데 예전에 출제되었던 문제가 그대로 출제되는 경향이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견적 문제의 출제 유형 자체가 몇몇 가지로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기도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 방식이라면 어떤 거냐면 지금은 견적 전체를 합쳐서 20점에서 30점인데 예전에는 뭐 이렇게요. 직접 노무비를 구하는 방법 뭐 이거 딱 하나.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전선을 이렇게 교체할 때 뭐 노무비, 경비 뭐 이런 거 얼마 드는지 딱 하나. 그래서 문제가 문제가 이렇게 따로 구분되어 있었던 거거든요. 그게 문제를 출제하기는 다소 쉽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변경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KC의 강화 가능성. 그러니까 견적에서 20점이나 30점 배점 되다가 지금 이제 견적 문제에서 뭐 5점, 10점, 15점 이렇게 비중이 낮아졌을 때 그러면 그것을 채우는 부분이 이 KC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변경된 것이 단순하게 옛날 방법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런 것인가, 아니면은 KC 부분이 더 어떻게 보면 KC가 공사기사와 더 밀접한 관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더 강화되지 않았나라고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KC 부분에 대한 내용도 조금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시퀀스의 출제 가능성인데, 이 시퀀스 부분이 2016년 4회부터 견적이 30점으로 늘어나면서 20점에서 30점 늘어나면서 시퀀스 문제가 하나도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견적에서 줄어든 비중이 다시 시퀀스 문제가 출제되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일단 앞에서 봤지만 시험 기간 및 출제 기준은 현행과 동일합니다. 출제 기준이 변경되지가 않았거든요. 출제 기준에 시퀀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염두에 두실 수도 있는데, 공사기사 부분이 기사 부분보다 시퀀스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용 찝찝하시다라고 하면은 우리 정규반에 있는 시퀀스 내용 정도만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일단 출제 기준이 변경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시퀀스가 출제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보는데, 혹시라도 좀 찝찝하시다 그런 분들은 정규반에 있는 내용 정도만이라도 좀 숙지를 해 주시면 좋겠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사기사 부분이 지금 이게 지금 출제 경향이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구체적인 출제 기준도 지금 작년에 발표된 내용이 뭐 혹시라도 그 사이에도 다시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물론 1회차 시험, 4월 달에 있는 1회차 시험은 그대로라고 보시고요. 2회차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면은 뭐 꾸준히 뭐 제 유튜브나 이런 공지사항 등에 관심을 갖고 뭐 계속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부분이 있으면 혹시 혼동을 좀 방지해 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려 드리겠습니다. 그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너무 좀 많이 뭐 상심하지 마시고 혼란스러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참고해 주시고 뭐 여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